안녕하세요. 낄끼파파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서해 물 빠지면 지금도 해루질 할 수 있다고 함투망사님이 같이 가자 그래서 우리 해루질 나왔어요. 같이 뭐가 잡히는지 한번 가보실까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고고고!
오오오오. 오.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개똥 깼어.
우와.
여기도 떨어지는 텐데 이건 작으니까 방생.
네, 방생. 와, 요거는 작아서 방생.
이건 돌에 여기 이런 놈이 가다가 여기 이런 데 숨어 있다니까 여기.
오, 오.
여기도 싹 들어오면 이런 데 개 들었어. 이렇게 다 들었잖아.
아, 크다, 저거.
집게 이제 안 되면 이제 손으로 해야 돼.
응.
다 들었어. 제껴 봐봐. 완전히 다 들었어.
이제 들었어, 이제.
여기 물고기도 있어. 여기 물고기 요거. 이거 뭐야? 망둥어인가 보다.
아, 쏘리.
망둥어. 응. 오! 이야, 엄청 빠르다.
뭐야?
아니, 낙지! 야! 예!
잡았어.
와! 와, 낙지 잡았어, 낙지! 와! <laughs>
아, 낙지가.
와, 낙지도 잡았어. 낙지.
아이고야.
와, 힘도 세다. 와, 낙지도 잡고, 행제.
아.
자기야. 오, 얘 좀 봐. 얘 좀 봐, 얘. 와, 크다. 크다. 와. 와, 포획 작전 성공.
어우.
성공. 오, 얘 좀 봐.
야야, 장어 있어,
얘 좀 봐, 장어. 장어.
야.
와. 어, 잡았어, 잡았어. 장어 잡았어.
아.
와. 와, 장어 잡았어, 장어.
아. 어.
손으로 잡아서 자기야 들어봐.
야.
와, 장어 잡았어.
나올라고 그래, 그런데 이거.
어떡해? 뭘로 눌러놔야 되는데? 나올 것 같아.
아.
와, 크다, 크다.
와. 와.
집게로 잡았어.
됐어, 됐어, 됐어. 와.
이거 나와, 근데 이거.
이거 어떡하냐? 오! 야, 잠깐만. 와.
오, 크다, 장어.
야, <laughs> 파파님 해루질 와서 장어 잡았어요. 와. 대단한 거 잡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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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큰 거. 여기 큰 거. 잡아봐. 오! 오, 박하지 큰 거. 이쪽으로 가자. 보이는 대로. 자기야, 여기, 여기. 여기. 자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얘 움직이는 거 보이지?
응.
와.
여기 하나 있어.
오, 거기 있다. 와.
이 새끼 물고 떨어져.
어, 뜯어 먹으려고 그래. 뜯어 먹으려고 그래.
하나 있지?
어디? 어, 있다. 오. 오, 크다. 크다.
이거.
어, 일로, 일로. 와, 잠깐, 잠깐, 일로, 일로, 여기. 얘 봐, 얘 봐, 얘 봐. 오, 오, 여기다, 이렇게. 와, 야.
그리고 저것도 그거 놔두고.
와, 크다, 크다. 그래야지. 응, 응, 그렇게. 오, 오, 이것도. 오, 뒤집어야 돼. 응.
와, 같아.
응.